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오늘은 구동사에 대해서 하나 배워보기로 하죠. Visit with라고도 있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visit은 타동사라고 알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with가 쓰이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With가 쓰이는 경우의 뜻을 잘 알아보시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paragraph를 읽어보죠. Sam's very smart. Sam은 매우 똑똑해요. She said gently. 부드럽게 말을 했죠. He will be able to make sure security is tight. 보안을 타이트하게 확실히 할 수 있어요. Trust him. 그를 믿으세요. He shook his head. 그는 머리를 흔들었다. I can only trust myself. 이 only는 여기 있지만 myself에 붙는 거예요. 의미상. 나는 나 자신만을 믿을 수 있어요. That way. 그렇게 해서 by that way. 흔히 뭐 앞에 전치사는 잘 안 쓰고 that way로 충분한 거죠. 그렇게 했을 때 no one is to blame. blame의 목적어가 no one하고 같은 거예요. 비난할 수 있는 아무도 없어. But me, 나를 빼고는 이렇게 되는 거죠. blame의 목적어가 바로 no one하고 같은 거예요. 어느 누구도 비난할 수가 없다 이런 거죠. If anything happens, 어떤 일이 일어나면 that's the way it should be. 그게 마땅히 그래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죠. That's the way it should be 이렇게 쓰는 거죠. That's the way it should be. 뭐, In the end 결국 we are all alone. 우리는 모두 다 외로우니까 혼자니까. And that independent poignant solitariness, 그 독립성과 독립과 격렬한 쓰라린 고독함이 must be terribly hard. 아주 어렵다. For Catherine to handle. 캐더린이 다루기가 매우 아주 힘들 것이 틀림없다고 Carrie thought. 캐리는 생각했다는 거죠. With a pang. 괴로움을 가지면서 괴롭게 생각했다는 거죠. Maybe you're right. Maybe 당신이 옳을지도 모르지만 it's nice to have people you love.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have 목적어 원형부정사 하는 거죠. 뭐뭐 하도록 하는 거죠. Come and visit. 와서 당신을 방문하고 방문해서 얘기하는 거죠. 함께 하는 거예요. 이럴 때 visit with를 쓰는 거죠.
그냥 방문하는 게 아니라 visit 방문을 해서 함께 하는 거죠. 함께 이야기를 하는 거야. She added deliberately. 일부러 덧붙였다. Like Kathleen. 캐들린처럼, 캐들린 경우처럼 이렇게 되죠. 두 번째 거 보죠. Good. Lydia seemed pleased. 좋아요. 리디아는 기뻐하는 것 같았다. I was getting Holly. Get 가져다 주다요. Get Holly a glass anyway. 어쨌든 홀리에게 잔을 하나 한 잔 가져다 줄 작정이었어요. She's out on the deck. 걘 바깥에 deck에 있어요. If you like to join here, 당신이 합류하시려면 deck에 있어요. Where's Kyle? 카일은 어디 있어요? He had to go into town. 시내에 가야만 했어요. But he promised to be back soon. 곧 돌아온다고 약속했죠. He's been expecting you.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Lydia turned toward the kitchen. 부엌 쪽으로 돌아갔다. I will bring the tea at the deck. 바깥에 deck으로, 뭐, deck을 우리말 같으면 뭐, 베란다, 테라스 이렇게 얘기하겠죠. 테라스로, deck을 테라스라고 해도 돼요. 테라스로 차를 내갈 거예요. She called over her shoulder. 어깨 너머로 외쳤다는 거죠. And Maren was left with. Leave는 남기다지만 be left 그 인상을 남기다 아니고 인상을 받다죠. 분명한 인상이죠. Distinct impression. 분명한 인상을 받았다. 줬다가 아니고 남겼다가 아니고 받았다는 거죠. The housekeeper. 그 가정부가 wanted Maren이 to visit with Holly. 가서 할리와 담소하기를 원하는 것 같다는 분명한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A와 B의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는 전부 with예요. Visit 타동사라는 거 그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구동사로 visit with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쭉 내려가 보죠. 해석도 돼 있고요. A와 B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는 with죠. 해설 부분을 보죠. Visit with라고 돼 있죠. Visit 생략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with one이 나오면 visit 가서 누구와 한 사람과 함께 하는 거죠. 함께 하면 이야기하는 거죠. 함께 이야기하는 거죠. To talk socially with someone on a short visit. 잠깐 가서 함께 얘기하는 거죠. Let's go and visit with your grandmother this afternoon. 자, 오늘 오후에 가서 할머니하고 함께 하자꾸나, 함께 얘기하자꾸나 이렇게 되는 거죠.
Visit one 생략된 거 없어요. 이거는 one with 다음에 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 벌을 방문하게 하다. 벌을 주다는 거죠. Take care. 조심해. 오, 안 그러면 you will be visited with punishment. 수동태로 된 것 뿐이에요. 벌이 방문하게 될 거야. 능동이라면 뭐 너에게 벌을 방문하게 할 거다 이런 뜻이죠. From heaven. 조심해라. 안 그러면 하늘에서 벌이 내릴 거야. 이런 거죠. Visit을 보죠. Visit을 찾으면 남을 방문하다, 찾아가다, 환자를 문병하다, 장소를 찾아가다, 관광지에 구경하러 가다, 남의 집에 손님으로 묵다, 왕진하다, 덮치다, 온습하다는 좀 전에 나왔죠. 이런 등등의 뜻으로 쓰이는데 원래 vis, 이거는 뭐 라틴어로 videre, videro, 비디오 아시죠? Vis나 videre나 마찬가지예요. 보다의 뜻이에요. 그 다음에 영어에서 ire, ire는 to go의 뜻이에요. 라틴어는 to 대신에 re를 쓰는 거죠. 아, 그런데 이게 it로 바뀌어요. 여기 보면 it로 바뀐 거 많아요. exit, transit 전부 다 it가 붙고 있죠. It도 to go의 뜻인데 라틴어는 뭐 어미 변화가 1인칭 단수는 o로 끝나게 하고요. 2인칭 단수는 s고요. 3인칭 단수는 t예요. 그래서 OST 이렇게 외우는 거죠. 아무튼 뭐 주어가 3인칭 단수겠죠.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ire에서 it가 왔다는 거죠. re가 it로 바뀐 거죠. re가 t로 바뀐 거예요. 원형 i에다가 어미를 3인칭 단수형일 때 뭐 es를 붙인다가 아니고 t를 붙이는 거죠. 어쨌거나 그렇게 만들어진 단어예요. visit, 보러 간 거죠. it, 가다죠. 본문 B에서 다음에 상상할 수 있는 the deck은 생략하고 with를 사용하면 가서 담소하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올라가 볼까요? 다시 B번 보죠. B번에 처음부터 deck이 나오고 있죠. B번 처음에 보면 Good, Lydia seemed pleased. I was getting Holly a glass anyway. She's out on the deck이죠. 테라스라 그랬죠. deck은 그냥 테라스에 나가 있어요. 그래놓고 맨 마지막에 줄 보죠. 분명한 impression, 인상을 받았다는 거죠. The housekeeper wanted Maren. 마렌이 가서 vis it죠. 가서 보는 거예요. 가서 보고 홀리와 함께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visit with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